네, 안녕하십니까. C&C 라이트웨이의 ETC 콘솔 트레이닝 담당자 최현수 대리입니다. 갑작스러운 특강인데요. 요 direct select 중에서도 custom direct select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네, 이 direct select 말 그대로 direct로 select할 수 있는 창인데요. 그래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magic sheet만큼 자주 사용하게 됩니다. 예를 들면 뭐 채널 direct select를 선택을 하면 채널을 바로 select을 할 수 있고, 만약에 그룹을 들어가면 group direct select, 그룹을 선택을 하면 바로 그룹을 select할 수 있고, 혹은 조명기를 선택을 해서 레코드 뭐 원하는 칸에다 넣으면 이렇게 원하는 direct select 칸에 넣으면 이렇게 바로 저장도 되고, 지우는 거 역시 delete 원하는 direct select 선택해서 지울 수도 있고, 이렇게 자유롭게 넣고 빼고도 가능하고 바로바로 선택도 할 수 있는 게 direct select예요. 그리고 대상은 뭐 채널, 그룹, 팔레트, preset, 뭐 매크로, effect 뭐 전부 다 가능하세요. 근데 여기 2.8 버전 이후로 custom 기능이 생겼어요. 이 custom 같은 경우는 무엇이냐? 만약에 내가 채널 1번을 선택을 해서 여기다 넣으면, 네, 이렇게 넣으면 원하는 대로 이 custom 칸에다가 넣을 수가 있는 거예요. 단순히 채널뿐만이 아니라 뭐 그룹 1번을 선택을 해서 뭐 여기다가 넣는다든가, 뭐 effect 916번을 뭐 선택을 해서 넣는다든가, 뭐 preset 1번을 선택을 해서 넣는다든가, 이렇게 하면 일반적인 direct select 창에서 선택을 하듯이 이 custom에서도 채널을 선택할 수도 있고 그룹을 선택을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뭐 effect를 선택을 할 수도 있고, 이렇게 자유롭게 선택을 할 수 있는 custom 창인데요. 많이 물어보시는 게 그럼 넣는 것까지는 됐는데 나는 이 custom direct select에서 내가 넣어놓은 걸 빼고 싶다. 그렇다면 대부분 많이 실수하시는 게 delete 버튼을 눌러서 이렇게 대상을 선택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보시다시피 그룹 1 자체가 지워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확인을 눌러보면, 네, 보이시죠? 정말 그룹 1번 자체가 아예 지워지셨어요. 그룹 창 들어가 보면, 네, 그룹 1번 자체가 지워지셨어요. 네, 이걸 원한 건 아니실 거예요.
다시 돌아와서 그렇다면 나는 요거를 지우고 싶은 게 아니라 이 custom 창에서만 빼고 싶다. 그렇다면 자, 요 콘솔 버튼 상의 Escape 버튼, 네, 이 Escape 버튼을 이용을 해서 Escape 버튼을 누르신 채로 이렇게 보이시죠? 빠지는 게 이렇게 Escape 버튼을 누르신 채로 타겟을 선택을 하면 네, custom 창에서 이렇게 빠지게 됩니다. 지워진 건 분명 아니에요. 보여드릴게요. 그룹 눌러보면 네, 그룹 1은 존재하고 있죠. 다만 이 custom direct select 창에서 그룹 1번이 빠진 것 뿐이에요. 네, 요렇게 만약에 자유롭게 custom에서 그룹이나 채널이나 effect를 넣었는데 이 custom을 다시 정리하기 위해서 나는 지우는 게 아니라 빼고 싶다 하시면 Escape 버튼을 누르신 채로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custom direct select에서 빠지게 됩니다. 아주 간단한 건데 모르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제가 특강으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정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 네, 그럼 지금까지 C&C 라이트웨이의 콘솔 트레이닝 담당자 최연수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